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 년차 직장인 사회 새내기입니다. 즐겁게 살자가 제 삶의 모토입니다.
뭐 좋은 일 있어? 오늘따라 기분이 더 좋아 보이네.
좋은 일이요? <laughs> 당연히 있죠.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 기분은 흐림이었습니다. 제겐 삼천오백만 원이 조금 넘는 대출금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십사 점 구 퍼센트나 되는 금리로요. 아빠가 갑작스럽게 다치셔서 수술비가 필요해 제이 금융권에서 급하게 대출받았거든요. 내색은 안 했지만 이자 납부일만 다가오면 부담되는 금액 때문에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도 한 가닥 희망이 생겼어요. 바로 고금리의 제이 금융권 대출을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케이비국민희망대출을 알게 됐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 신청했던 대출이 드디어 승인이 났습니다.
고객님, 두 건의 대출 총 삼천오백구십오만 원 중 한 건 천사백구십오만 원에 대해서 대환대출 가능합니다. 기존의 제이금융에서 금리 십사 점 구 퍼센트로 대출받으셨던 천사백구십오만 원 전액 대환 가능하고요. 대출 잔액 플러스 정상이자 플러스 상환수수료 포함해서 총 천오백이십일만 육천이백칠십 원이 금리 칠 점 칠육 퍼센트로 대출 가능합니다.
정말요? 케이비국민희망대출 덕분에 금리를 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칠 점 칠육 퍼센트로 반 정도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니 기분이 좋을 수밖에요. 여러분도 고민만 하지 말고 케이비국민희망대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고금리로 어려움을 겪으신 고객님께 희망을 드리는 이름마저 희망대출인 케이비국민희망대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개인 신용평가 시스템에 의해 대출 적격자로 판정된 고객이면서 제이 금융권 신용대출을 대환하고자 하는 고객이라면 다음을 확인해보세요. 제이 금융권 신용대출이 있나요? 대출 신규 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인가요? 재직기간 일 년 이상인 근로소득자로 연소득 이천사백만 원 이상입니까? 전부 예라고 대답했다면 당신은 대환 대출 가능한 스타일로 케이비국민희망대출 대상 고객입니다. 그렇다면 대출 한도는 얼마일까요? 최대 일억 원으로 신용평가 결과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고객별 대출 한도와 제이 금융권 신용대출 상한 금액 중 작은 금액으로 적용됩니다. 대출금리는 기준금리에서 가산금리를 합한 최종금리로 적용되며 신용, 대출기간, 적용 시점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 기간은 최저 일 년에서 최장 십 년 이내로 원금 균등 또는 원리금 균등으로 분할 상환 가능하며 중도 상환 수수료는 면제이므로 언제든 상환 가능합니다. 케이비국민희망대출은 영업점 방문 상담을 통해 가입 가능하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상담을 통해 확인하세요. 아직도 제이금융권의 높은 금리로 대출을 이용하고 계신가요? 지금 낮은 금리로 대환을 원하시나요? KB국민은행이라면 가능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금융, 고객의 행복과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케이비국민은행.